네, 안녕하세요. 언제나 살기 좋은 전원주택 영상으로 꼼꼼하게 안내 도와드리는 갤러리하우스 김태호 차장입니다. 이번에 영상에서 안내해드릴 매물, 경기도 여주시 강천면에 위치해 있는 양지바른 남향 전원주택입니다. 신축으로 이번에 완공이 된 주택이고요. 대지면적 백육십이 평, 건평 크기 서른여섯 평으로 건축을 한 방 세 개와 욕실 세 개를 갖춘 신축 주택입니다. 분양가 사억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요. 담보대출 기본 오십 퍼센트 이억까지는 진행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지는 약 스무 세대 정도가 조성이 되고 있는 중입니다. 아직 보시는 것처럼 뒤쪽으로 남아있는 필지가 있기 때문에 땅을 선택해서 원하시는 형태로 건축하시는 것도 가능하시겠고요. 오늘 주택도 사 인 가족 기준으로 거주하시기에는 구조가 나쁘지 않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운데 진입도로에서 우측으로 지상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오늘 단지 기반시설은 지하수, 개별정화조, 충전식 엘피지 사용하시는 형태고요. 앞마당 넓이는 전용 면적으로만 백사십칠 평, 꽤 넓은 앞마당 활용이 가능하시겠습니다. 조경수 같은 경우는 개별적으로 식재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외부 수도라든지 울타리까지는 마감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단지 내 필지들이 계단식 배열로 이루어져 있고요. 거실창 기준으로 향도 거의 정남향을 보고 있기 때문에 아주 양지바르고 채광도 좋은 곳에 자리 잡고 있는 오늘 주택입니다. 이 층 목구조로 건축을 했고요. 외벽은 세라믹 사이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거실창 앞쪽으로는 길게 석재 데크가 현관 출입문까지 기역자 형태로 갖추어져 있어서 추후에 활용하시기 좋을 것 같고요. 앞쪽 필지에 주택이 건축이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 층 마당에서 크게 가리는 부분 없이 조망권도 어느 정도 확보가 잘 되어 있습니다. 옆쪽에 방화문 위쪽으로는 포치가 시공되어 있고요. 전실 공간은 키 큰 신발장 네 칸, 바닥 띄움 시공, 삼연동 중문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중문 열고 들어가시면 바로 우측편으로는 이 층 올라가는 계단과 계단 옆쪽으로 작은 공용 욕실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 계단 공간 지나서는 일 층의 거실과 주방이 일자형 구조로 아주 넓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각 공간은 활용하기 좋게끔 적당한 크기로 확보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층고도 낮지 않기 때문에 개방감도 꽤 좋은 편이고요. 거실 창호 같은 경우는 독일식 삼 중 시스템 창호 적용을 했습니다. 터치형 월 패드 그리고 개별 온도 조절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우물형 천장의 라인 조명으로 포인트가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거실 창을 통해서 바로 앞마당 데크로 진출입할 수 있는 구조로 보시면 되겠고요. 계속해서 뒤쪽으로 자리 잡고 있는 주방 공간 보시겠습니다. 좌우측으로 각각 김치냉장고나 양문형 냉장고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겠고요. 가운데 육 인용 식탁까지는 무리 없이 놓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주방의 가구는 일자 형태로 배치를 했고요. 왼쪽 편으로는 비교적 넓은 크기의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에도 추가 김치냉장고 혹은 세탁기나 건조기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겠고요. 보일러실 겸 활용하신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보실 곳은 안쪽으로 자리 잡고 있는 일 층의 메인 침실입니다. 침실 사이즈 가로 세로 폭이 각각 삼 점 오 미터 이상으로 확보되어 있어서 퀸 사이즈 침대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시겠고요. 앞마당 쪽으로 넓은 채광 환기창 나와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없지만 개별 온도 조절계는 갖춰져 있고요. 또한 안쪽으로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드레스룸 공간이 여유있게 나와 있습니다. 화장대까지 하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드레스룸 기준으로 우측편으로 안방의 욕실 확보되어 있습니다. 안쪽부터 환기창, 샤워기, 세면대와 좌변기까지 아주 넓지는 않지만 그래도 구성은 잘 갖춰져 있는 모습입니다. 메인 침실의 욕실 공간까지 확인하셨고요. 이어서 보실 곳 이 층의 계단 옆쪽으로 나와 있는 손님용 욕실입니다. 샤워기와 세면대 그리고 좌변기까지 작지만 역시 알차게 갖춰져 있는 욕실까지 확인하셨습니다. 이렇게 일 층에만 욕실이 두 개 나와 있는 오늘 주택이고요. 계속해서 이 층 공간 살펴보겠습니다. 올라가는 계단의 폭이나 높낮이 적당히 확보가 되어 있고요.
계단 올라오시면 비교적 심플하게 침실 두 개와 욕실 하나가 나와 있는 이 층 구조인데요. 먼저 보실 곳 이 층의 공용 욕실입니다. 환기창, 샤워 파티션, 그리고 세면대와 좌변기까지 작지 않은 공간에 확보 잘 되어 있고요. 계속해서 보실 곳 이 층의 첫 번째 침실입니다. 역시 개별 온도 조절계 그리고 붙박이장까지 세팅이 되어 있는 첫 번째 침실 확인하셨습니다. 방 두 개가 나란히 붙어 있는 형태입니다. 계속해서 두 번째 침실 보실 텐데요. 방 크기는 일반적인 전원주택의 중간방 정도 사이즈 보시면 되겠고요. 역시 앞마당 쪽으로 넓은 채광 환기창 잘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 침실까지 해서 내 외부 공간 전체적으로 확인하셨습니다. 끝으로 주변 교통과 인프라 정보 간략하게 설명드릴 텐데요. 남한강이 흐르는 강천섬 유원지까지 자차 오 분 거리, 자전거로 약 십오 분 정도 소요가 되겠습니다. 여주 시내권, 여주역, 여주 아이씨까지는 각각 차량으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거리 위치해 있는 오늘 주택입니다. 네, 오늘 영상으로 보신 주택 외에도 여주의 각 지역의 다양한 매물들 최다 보유 중에 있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 유선과 댓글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저는 갤러리하우스 김태호 차장이었고요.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